모발이 얇아지고 빠져서 걱정되시는 분 많으시죠? 현재 서른네 살인 제가 이십 대부터 젊고 건강한 모발 관리를 위해서 꾸준하게 먹어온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은 탈모가 젊은 연령대 그리고 여성분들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탈모를 일으키는 원인에는 유전적 요인이 크지만 스트레스, 빈혈, 갑상선 질환, 다이어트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탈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랑 아내는 올해 다섯 살 된 저희 아들 키우면서 머리가 많이 빠졌습니다. 건강한 모발 관리를 위해서 꼭 챙겨 먹는 세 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제가 챙겨 먹는 음식은 콩입니다. 노화 예방에도 콩을 먹는다더니 탈모 예방에도 콩을 먹는다고요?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선 남성 호르몬인 디에이치티를 줄여줘야 하고 두피의 염증을 줄여줘야 합니다. 콩처럼 껍질째 먹는 음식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두피에서 생기는 염증을 잡아주고 콩의 풍부한 단백질은 모발의 케라틴 생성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콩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식물성 에스트로겐이죠. 정확하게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인데요. 디에이치티 생성 억제 효과를 가지는 아주 좋은 성분입니다. 저는 콩을 두 가지 방법으로 먹는데요. 첫 번째는 땅콩버터입니다. 땅콩버터는 제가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 먹는 세 가지 음식 중 하나로 꼽을 만큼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꼭 한 스푼 먹어줍니다. 두 번째는 두유입니다. 저는 항상 검은콩 두유를 집에 잔뜩 사두는데요. 하루 동안 콩 반찬을 먹은 적이 있다면 두유를 마시지 않고 하루 동안 콩 반찬을 먹은 적이 없다면 두유 한 팩을 꼭 마셔줍니다. 탈모는 유전적 영향이 강해요. 아버지 쪽이 강할까요? 어머니 쪽이 강할까요? 아버지 쪽보다는 어머니 쪽이 강하다고 합니다. 저는 어머니와 삼촌이 탈모 경향이 있고 모발이 가늘어서 이십 대 중반부터 현재 서른네 살까지 꾸준하게 탈모 관리를 해오고 있는데요. 특히 콩 반찬을 먹지 않은 날 검은 콩 두유를 마시는 습관은 팔 년 이상 지켜오고 있습니다. 제가 수년째 다니는 미용실에서도 모발이 굉장히 튼튼하고 건강해졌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특히 이십 대 의대생 시절에는 자고 일어나면 베개에 머리카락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자고 일어나도 머리카락이 네 가닥, 다섯 가닥 정도만 빠져 있을 만큼 모발이 건강해졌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꼭 챙겨 먹는 음식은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엘시스테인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엘시스테인은 케라틴을 구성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아미노산입니다. 양파 같은 채소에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다고요? 신기하시죠? 양파에만 엘시스테인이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엘시스테인은 마늘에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마늘은 볶아 먹어도 향이 강해서 입에 냄새도 오래 남고 저는 매일 꾸준히 챙겨 먹기에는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반면에 양파는 한 번 살 때 대량으로 사서 보관하기도 편리하고 먹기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저는 하루에 양파 반쪽을 먹는데 대충 기름 두르고 오 분 정도 볶아서 먹어요. 특히 양파는 양파 하나만 볶아 먹어도 먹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끼니를 전부 밖에서 해결한 경우에는 집에 돌아와서 양파 반 개를 기름에 볶아서 후루룩 먹고 자는데요. 모발 건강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찾아보고 먹기로 결정한 만큼 매일매일 챙겨 먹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챙겨 먹는 음식은 커피입니다. 탈모 예방한다고 커피를 마신다고요? 진짜 의아하시죠? 커피의 카페인은 디에이치티 분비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에 풍부한 폴리페놀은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로 두피 염증 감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 커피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커피는 올바른 방법으로 먹지 않으면 건강에 백해무익합니다. 커피를 올바르게 마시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에 카드를 띄워둘게요. 노화 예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서울아산병원 노년내과 정희원 교수님의 저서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을 읽어보셨을 거예요. 정희원 교수님께서도 커피와 관련된 연구들을 소개해 주시며 블랙커피의 경우 수면의 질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하루 네 잔까지는 건강에 유익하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커피는 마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커피를 첨가한 샴푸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두피 건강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커피 샴푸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은 유튜브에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과정이 복잡하면 지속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아주 단순화시킨 방법을 쓰고 있어요. 샴푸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스틱 아메리카노 두 포를 넣어서 잘 섞어 사용 중입니다. 생각보다 커피가 샴푸에 굉장히 잘 녹고 잘 섞이기 때문에 만들기 쉬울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커피 속 카페인이 남성 호르몬 디에이치티의 분비를 억제합니다. 그래서 디카페인 커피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아메리카노를 사용해주세요. 샴푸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커피 두 포를 섞으면 은은한 커피 향이 굉장히 좋고 거품도 훨씬 풍성하게 잘 생겨요. 간혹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저녁에 커피 샴푸로 머리를 감고 나면 잠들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커피 샴푸를 저녁에 쓰면 잠자기가 어려워요. 카페인에 굉장히 예민하죠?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두 번 주말 아침에 여유롭게 샤워를 할 때 커피 샴푸를 써줘요. 커피 샴푸로 두피 마사지를 충분히 해주고 삼 분 정도 시간이 지나고 씻어내줍니다. 저는 통증의학 전문의입니다. 평소 진료실에서 관절통, 신경통 같은 통증 질환을 앓고 계시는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을 자주 뵙게 되는데요. 노인분들을 보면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는 분들부터 나이보다 훨씬 나이가 많아 보이시는 어르신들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 차이가 하루아침에 생긴 건 아니겠죠? 그래서 노화 예방에 관한 연구가 있으면 그때그때 찾아보고 현재 서른네 살인 제가 이십 대부터 직접 해보면서 그 효과를 느껴보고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노화 예방에 관한 더 많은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